음, 다리 좀 약간 더 벌려. 어, 그렇지. 너무 스톱. 그렇지. 어제 내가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육 대 사 정도 딱 하라 했잖아. 그렇지. 육 대 사. 어, 그렇죠. 그리고 드라이버는 공을 이렇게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뒤에서 치는 운동이잖아. 뒤에서 맞춰야 되잖아요. 같이 덤비면서 치면 안 돼요. 때려봐요. 네, 좋았어요. 어, 그리고 자꾸 백스윙 하실 때 어디를 잡아보세요. 예. 이렇게 백스윙 하실 때 이렇게 할 때 여기서 버뜩 들지 말고, 예, 이 다리도 지금 막 들리거든요. 예, 그렇죠. 체중이 중심에서 돌아야 되는데 막 체중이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하는 느낌이거든요. 백스윙 왔어. 그럼 자연스럽게 꺾어줘야지. 코킹 꺾어줘야지. 그렇죠. 상체 숙여야지. 그렇지. 예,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어, 이게 훨씬 나아요. 이렇게. 이렇게 좀 더, 어, 어, 너, 좀 힘 좀 빼라고.
제가 너무, 너무 올리는 건가?
너무 강하게 있어요. 그래. 해봐요. 음. 음. 예, 잘했어요. 예, 맞아요. 예. 또, 그대로 있어요. 예, 어, 잘하시고 있어요. 그래, 골프 많이 늘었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까지 쳐라 했죠. 자, 내가 한번 다시 설명해 줄게. 자, 백스윙 올라갑니다. 몸도 같이 와야지. 배꼽도 같이 와야지. 이렇게 같이 도는 거잖아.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이렇게 같이 돌아야지. 근데 회원님은 봐봐. 여기서 백스윙 있으면 하나 하면서 이렇게 같이 돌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돌면 안 되지. 이건 잘못된 거잖아. 자, 백스윙. 그렇지. 같이 돌아야지. 옳지. 잘했다. 어, 체중 중심에 있고. 그렇죠. 이렇게 되고. 어디로 왔지? 그럼 골반 턴 해봐. 골반 턴 하면, 아이, 다리는 그대로 있고. 골반 턴. 이거 들리면 안 되지. 골반 턴 해봐. 골반 턴 하면 이렇게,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그대로 있어. 그대로, 그대로 있어. <laughs> 그대로 있어. 여기 있어. 그대로 있어요. 여기서 채가 이렇게 풀린단 말이야. 이렇게. 체중 이동 이렇게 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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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잘 맞잖아. 어. 체중 이동이 항상 돼야 돼. 채, 회원님은 체중 이동 내가 지금 막 구분시키면 회원님 막 어떻게 할 줄을 모르거든. 아우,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 자, 그대로 있어. 자, 골반 턴. 골반 턴. 골반 턴. 어, 그렇지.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골반 턴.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풀린다고. 손 펴야지, 손. 그래서 손 찌그러지면 안 되지. 그대로 있어요. 힘 줘.
넘어질 것 같아.
다리, 왼다리 힘 줘. 그렇지. 그대로 있어. 어쩔 수 없어. 힘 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있어. 됐어요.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내려왔어. 탕 풀린단 말이야. 채가. 탕 풀릴 때 약간 이렇게 거머쥐는 힘이 있겠지. 왜냐하면 채를 풀어줘야 되니까 거머쥐. 여기서 회전을 한단 말이야. 채가 땅 치고 일로 회전한다고. 원심력에 의해서 이렇게 확 빠져나간단 말이야. 일로. 자, 확 빠져나가면서 돈다고 이렇게. 그렇지. 이게 스윙이잖아. 근데 회원님은 지금
너무
여기, 아니, 여기 힘을 확 치고, 여기서도 힘을 확 치면 채가 이렇게 풀린단 말이야. 여기서 와서 이렇게 와서 빵 맞아줘야지. 해봐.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자꾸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해봐. 그렇죠. 무게 좀, 그렇지. 손 이렇게 자연스럽게 쭉 쳐줘야지. 방 맞추고. 네. 왼발 뒤꿈치에 드라이버 공 맞추고. 쉽게 맞았어. 다시. 자, 그래서 내가 회원님한테 얘기했지. 백스윙 부드럽게. 내릴 때 힘 주는 거야. 내릴 때 약간 힘 들어가잖아. 공 맞을 때. 오 분에 괜찮았잖아. 어. 그래서 이 느낌을 찾는 거야. 스포츠가 어떻게 열 개 치면 열 개 다 잘 맞아. 그러다가 회원님은 그 취미로 하시는 분인데 하나 잘 맞았을 때 그 느낌을 찾기 위해서 또 노력하는 거지. 오 분에 어땠어요? 잘 맞았죠? 그렇지. 그러면 회원님이 공만 많이 치지 말고 어디 뒤에 떨어져 봐. 그렇지. 빈스윙도 한 번씩 하는 거라. 자, 백스윙 하나. 그렇지요. 힘 좀 빼, 힘 좀 빼. 야, 힘이. 어, 뭐 좋은 거 뭐 드세요, 회원님? 좀 가르쳐줘요. 내가 힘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laughs> 아니, 이제, 어우, 힘이 이마이 들어가노. 어떡해. 그렇지. 어, 이제 잘 잡았다. 더 낭창하게. 더 낭창하게. 그리고 내가 어떻게 했어요? 골반 턴하면서 내릴 때 힘을 줘라 했죠. 그렇지, 그렇지. 해봐요. 옳지. 스톱. 이 초 있어야지. 자, 다시 하나. 천천히 내릴 때 힘 줘요. 그대로 있어. 그렇지. 다시 하나 더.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백스윙 천천히 올라갔어. 내릴 때 힘 줘야지. 스톱. 더 들어봐. 그렇지. 아우, 잘했다. 하나만 더 빈스윙 합시다.
넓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지. 자, 그게 아니지. 제가 설명해 줄게. 다시 한번 이야기 들어봐봐. 백스윙 갔어. 여기서 골반, 골반을 틀어주면 반대로 틀어야지 채가 내려오지. 이렇게 내려오면 순간적으로 채가 여기서 힘을 빼고 있다가 형님이 탕 때리면 원심력에 의해서 채가 이렇게 확 빠져나간다고, 여기까지. 그러니까 길어지는 뿐이지 회원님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미는 건 아니야. 빈스윙 해봐요. 하나, 둘. 막 길어졌잖아. 회원님이 확 푸니까. 다시 골반 하면서 손에 힘을 빼야지 커져요. 손에 힘 꽉 주면은 쥐고 있기 때문에 채가 안 뻗어져요.
회전. 옳지, 잘했다. 다시 어드레스 잡고. 뭐, 아이언, 회원님이 내한테 아이언도 배우고 있잖아. 항상 뭐라 했어? 드라이버든 뭐든 채가 테이크백 일에 간다 했잖아. 맞죠? 맞죠? 근데 만약에 채가 일에 빠지거나 채가 일에 빠지면 그거는 힘들지. 힘들지. 이제 마음이 많이 힘들지. 안 되니까. 근데 회원님은 요거를 항상 생각해야 돼. 요거. 잘했어. 빈스윙 한 번 더 해봐요. 어우, 잘했다. Good shot. 아주 마음에 들어. 공 한번 쳐봐요. 그래도 잘 치는 거를 한번 봐야죠. 어깨 정렬하고, 어깨 삐딱하지 말고, 오른발 뒤로 약간 더 빼야지 정렬이. 네, 이제 정렬됐어요. 육 대 사 하고, 드라이버니까. 그렇지. 어우, 자.